네, 접니다. 지금 일하다가 찍는 거라서 상태가 좀 좋지 않다는 거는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, 이제 물어보신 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자면, 먼저 그 부분집합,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하면 A가 그 나타내고 있는 범위가 모두 B 안에 포함이 된다. 그러니까 A가 나타내는 범위가 이만큼 있고 B가 나타내는 범위가 이만큼 있을 텐데, 이 A가 나타내는 범위가 B가 나타내는 범위 안에 온전히 다 속하고 있다라는 상황일 때 이제 부분집합이라고 표현을 하죠. 그래서 그 뭐 정확한 지금 수치는 제가 볼 수 없는데, 뭐 이게 뭐 A-2랑 뭐 마이너스 2가 있다라고 하면은 하나의 범위가 하나의 범위를 더 포함하려면 이 더 큰 범위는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은 숫자들부터 포함을 하고 있어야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2랑 2보다 더 작은 숫자부터 포함을 해야 되고, 큰 범위를 봤을 때는 오히려 그 더 큰 부분을 포함해야 되니까 아마 3보다 더 크다라는 뭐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뭐 2a-1이 3보다 커야 되고, 혹은 그리고 플러스 그 뭐 a-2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였나요? 뭐 어쨌든 그런 그 두 가지 등호를 가지고 그 두 등호가 모두 포함하는 범위를 주게 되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걸 할 때 좀 주의할 점은 이게 하나보다 작다, 하나보다 크다만 표현을 하고, 그리고 그 등호 조건에 대해서 포함을 잘 봐줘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더 큰 범위에서의 그, 네, 이게 뭐 마이너스 1에서 2까지로 나왔으면 마이너스 1일 때를 포함할 것이냐 아니면 포함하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부분만 따로 그냥 한번 챙겨봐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답이 나오게 됩니다. 네. 조금 이게 제가 막 칠판이라도 있으면 쓰면서 좀 알려드릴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조금 죄송하고요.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톡으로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제가 말로라도 좀 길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어쨌든 부분집합이란 건 하나가 하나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더 작은 범위는 더 낮아야 되고 더 큰 범위는 더 커야 된다라는 거, 그거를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쉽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!